김두한이가 온다!
안녕하세요. 김두한의 배짱 그리고 시구문과 혼마치 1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1940년 약관 20세를 넘어선 김두한이 종로는 물론 동대문, 마포, 영등포까지 손에 넣었지만 당시 경성의 주먹계를 양분했던 마관패와 시구문패,
두한이 잘들 모시라.
마관패의 오야봉 김규환이 만주로 떠나버리고 그 조직을 흡수하고 종로 주먹의 오야봉 자리에 오른 김두한. 하지만 그를 둘러싼 분위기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혼마치패의 하야시는 내지에서 칼잡이들은 물론 만주나 중국까지 나가있는 주먹들, 그리고 경성 내 조선 주먹들에게까지 손길을 뻗쳐 무차별적으로 자신의 조직으로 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이에 위기감을 느낀 김두한은 마관패와 쌍벽을 이루는 시구문패를 자신의 조직으로 삼을 계획을 세우는데, 시체들이 드나드는 문이라는 뜻의 시구문, 수많은 장례 행렬들이 이 문을 통해 공동묘지로 나갔으며 도성을 빠져나가면 화장터는 물론 분뇨 등으로 파리들이 들끓어 이른바 왕십리 똥파리란 지역 비하의 말이 있을 정도지만 사실 시구문패는 뚝섬이라는 노다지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수영과 보트로 수많은 인파들이 몰려들었고 봄에는 딸기밭, 가을에는 포도밭으로 경성 내 선남선녀들이, 겨울에는 강원도 목상들이 이곳 뚝섬으로 나무들을 흘려보내 뚝섬은 그야말로 사시사철 돈이 돌고 있었습니다. 이곳의 오야봉 김남산은 다른 조직들보다 금전적으로 풍족한 편이었고 또한 그의 수하에는 200여 명의 부하들까지 있어서 부하 세력면에서 오히려 종로패들을 압도할 정도였습니다. 특히 그의 부하들 몇몇 또한 오야봉 김남산과 씨름 친구인 노장군이라 부르는 부두목 노점령을 비롯 칼잡이 어그니, 독종 멧돼지 등 하나같이 싸움으로 잔뼈가 굵은 주먹들로 김두한 패로서도 결코 쉽게 넘볼 수 있는 조직이 아니었습니다. 무옥이하고 영철이가 시구문에 가서 남산 형님 좀 만나고 오지? 아니 두한이 형, 그런 일이라면 내가 가야 하는 거 아니오? 미처 김무옥과 문영철이 대답하기도 전에 망치가 끼어들었습니다. 아냐 아냐 망치, 지금 싸우러 가는 게 아니잖아. 내가 가면 오히려 일을 망칠 뿐이야. 일단은 두 사람이 가서 잘 설득해봐. 종로패의 특사로 파견된 김무옥과 문영철이 뚝섬까지 가서 만난 김남산은 덩치라면 누구에게도 꿀리지 않던 김무옥이 처음으로 주눅이 들 정도로 큰 체격과 오랜 오야봉 생활의 관록으로 범접할 수 없는 위엄을 풍기고 있었습니다. 형님, 두한 오야봉이 한번 뵙자고 합니다. 조심스러운 문영철의 말에 그럼 자기가 찾아와서 인사하면 되지 번거롭게 뭘 중간에 다리를 놓고 그래. 김남산이 심드렁하게 말했습니다. 사실 김남산으로서는 종로에서 김계환과 마포의 정춘식 등과 어울릴 때 김두한을 본 적도 있었으나 눈여겨보지도 않았을 뿐더러 감히 자신과 대화를 나눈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머리 좀 컸다고 자기를 보자마자 하다니 두한이가 시간 날 때 아무 때나 찾아오라고 해! 란 말을 남긴 채 김남산은 은근히 피어오르는 불쾌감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김남산을 따라 우르르 나가는 시구문 패들의 얼굴을 보니 힘으로는 누구에게 져본 적이 없는 김무옥이 흠칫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모습들이었습니다. 헐레벌떡 종로로 돌아온 김무옥과 문영철의 보고를 받은 김두한이 거침없이 말했습니다. 그래? 나더러 오라 그랬단 말이지? 좋아, 지금 당장 가자. 아니, 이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지 않아? 김무옥의 황당하다는 듯한 대꾸에 여름해는 길기도 길어 지금 가도 밤까지는 충분히 돌아올 수 있어. 김두한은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두한이 형, 이번에는 나도 갈 거야. 이 자식들 수틀면 확 쓸어버려야지. 성미급한 망치까지 끼어들자 시구문으로 갈 인원이 꾸려졌습니다. 김두한 그리고 김무옥과 문영철, 망치 형태 삼수까지 6명이 뚝섬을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 시구문패를 자신의 패로 끌어들여 명실공히 전 경성의 오야봉이 되려는 김두한. 과연 김두한의 계획대로 시구문패는 종로패에 굴복할 것인지 금요일 7시를 기대해 주십시오. 김두한의 배짱 그리고 시구문과 혼마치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